안녕하세요. 해킹당했던 너구리입니다. 저는 2021년 10월 30일 토요일 저녁 랜도너스 210km를 타고 서울로 그러니까 용인으로 우리 집으로 올라오던 중에 해킹을 당하고 있다라는, 누군가 내 계정에 접근하고 있다라는 알림을 막 받았습니다. 저는 2차 인증도 해놨었고 뭐 휴대폰 보안이나 이런 것들 다 해놨었기 때문에 제가 이 해킹으로 털릴 뭐 다른 뭐 이메일이 와서 그거를 클릭했다거나 이런 것도 일절 없었습니다. 근데 그냥 다 털렸어요. 문자 메시지 알림이 그냥 막 뜨면서 누군가가 나에게 접근하고 있다, 헝가리에서 뭐 나에게 접근하고 있는데 이게 당신의 활동이 맞느냐, 아니라고 클릭을 했지만 이미 그때는 늦었습니다. 이미 해커가 제 비밀번호를 털었고, 그리고 등록된 제 전화번호를 바꾸고 OTP를 바꾸고, 하여튼 뭐 그냥 뭐 백업 코드에서 그냥 모든 걸 다 바꿔놔서 제 계정에 접근을 할 수가 없었어요. 저는 운전 중이었기 때문에 대응을 할 수가 없었는데, 대응을 하려고 했다고 해도 이게 개인 수준의 해커가 아닙니다. 제가 판단하기에는 그냥 기업이나 뭐 이런 완전히 좀 시스템화가 되어 있는 해커일 거라고 저는 추측을 합니다. 해킹 당하는 속도, 해킹 당하고 난 뒤에 일련의 일들, 그리고 뭐 코인 뭐 홍보나 이런 것들을 한 것만 봐도 그냥 개인이 이렇게 해킹을 했다고 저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서울로 올라오는 중에 일단 돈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제가 뭐 페이팔이나 이런 계정도 다 털렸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있는 뭐 카드 이런 것도 다 정지시키고 제 개인 계좌, 사업자 계좌까지도 전부 다 정지를 시켰습니다. 아쉽게도 제가 현대카드가 있다라는 걸 깜빡해가지고 그 현대카드를 정지를 깜빡해가지고 거기에 페이팔 계정이 털리면서 거기에 카드가 등록된 게 굉장히 많은데 그 현대카드를 이제 해킹을 해서 60만 원을 결제를 했는데 다행히 페이팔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대응을 해줘가지고 그거는 취소가 되었습니다, 이미. 자, 그래서 집에 도착을 해서 생각을 했죠. 아, 이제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는데 내 자력으로는, 내 힘만으로는 이제 내 계정을 되찾을 수가 없구나라는 거를 그때 이제 판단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하나하나 단계를 밟아 나가서 내 계정을 되찾아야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자, 카드 회사나 뭐 은행이나 이런 뭐 페이팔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대응이 빨랐어요. 거의 실시간으로 바로 대응을 해줬습니다. 심지어 현대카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연락을 하지 않았는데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이렇게 20만 원짜리 3개가 연속으로 외국에서 결제가 됐는데 이게 당신이 한 게 맞느냐? 아니다. 그러면은 이의 신청을 하셔라. 페이팔에다가 전화를 하셔도 된다 라고 해서 바로 연락이 왔습니다. 하지만 구글은 달랐습니다. 구글이 유튜브를 가지고 있죠. 자, 그런데 이 구글이 너무나 큰 회사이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는 너무나 큰 회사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인력으로 하기는 힘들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AI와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수준으로 그거를 좀 이렇게 자동화시켜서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일반 소비자 영역에서는 지금 절대로 구글과 전화통화를, 서비스 센터에 전화통화를 하거나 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정말 많이 찾아봤고 많이 시도해봤는데 안 돼요. 심지어 내 계정이 해킹당해서 그거를 복구를 하고 싶다라는 연락을 하는 데만 해도 한 이틀이 걸렸습니다. 그거를 찾는 것만 해도.
만약에 제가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 아닌데 구글 계정이 털렸다면 그냥 새로운 구글 계정을 만들던지 구글 제 계정을 그냥 포기했을 겁니다. 심지어 구글에도 그 이렇게 서비스에 대한 내용을 알려줄 때 그 밑에 항상 적혀 있어요. 그냥 새로운 계정을 <laughs> 만드는 게 낫다라는 식으로 만들어져 있을 정도입니다. 자, 그만큼 구글의 이 서비스 이런 그 통신이나 이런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답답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자, 제가 실제로 구글 쪽에다가 명확히 피드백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만 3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것도 실제로 제가 컨택을 한 게 아니라 제가 아는 유튜버 분께 부탁을 해서였어요. 자, 유튜브는 구독자 10,000명인가가 넘으면 유튜버 파트너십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대1 채팅도 가능하고, 그리고 그 파트너십 서비스로 이메일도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미 제 로그인한 계정이나 이런 것들을 다 털려 있기 때문에 로그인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그거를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냐 이거죠. 그래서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그냥 다른 계정을 하나 또 만들어서 내가 원래 이런 계정이 있는데 이 계정이 지금 해킹을 당해서 내 소유를 찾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도와달라, 이렇게 보낼 수밖에 없는데 그거는 이 메일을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뭘 알 수가 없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답답한 마음에 제가 아는 지인 유튜버 분께 부탁을 해가지고 좀 채팅을 해달라, 그렇게 해서 그 채팅을 제가 전달을 받아서 내 의견을 얘기하고 이렇게 해야 됐습니다. 그 지인이 없었다면 그냥 하염없이 기다려야 돼요. 제가 해킹을 당하고 나서 공부를 해야 되니까 내 걸 되찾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해왔는데, 그래서 알 수 있었던 거는 뭐냐면, 뭐 빨리 찾으신 분들은 뭐 하루 이틀, 3일, 5일 찾으신 분도 있고, 늦게 찾으신 분은 뭐 2달, 3달, 제가 가장 오래된 분은 5달 걸린 분도 봤습니다. 이 과정이 굉장히 답답합니다. 그러니까 이 구글이라는 회사가 좀 운영하는 스타일이 좀 이렇게 흔히 말하는 아메리칸 스타일 있잖아요. 예, 그런 거다 보니까 한국과는 다르게 굉장히 답답했습니다. 자, 그래서 정말 그 3일, 제가 계정을 되찾는 데까지 딱 5일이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날짜로 이제 5일이 걸렸는데, 그 기간 동안 정말 근래 한 2, 3년 동안 가장 힘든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명확하게 지금 조사를 하고 있고 이게 뭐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이렇다 그러면은 아, 그렇구나라고 기다리면 될 텐데, 그런 피드백이나 연락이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 답답함이 너무 힘들었던 거죠. 내 계정을 다시 찾을 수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고 이게 지금 어떻게 진행되는지 모르니까요. 자, 그런데 날짜 수로 5일째 되는 날 아침에 이제 뭐 접수는 다 되어 있고, 예, 접수는 해놓고 5일째 되는 아침에 이렇게 혹시나 이게 죽은 자식 불알 만진다고 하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제 이 계정에 접근을 해보니까 등록된 전화번호 뒷자리가 그 끝자리 두 개가 제 건 거예요. 그러니까 구글에서 그걸 바꿔 놓은 거죠. 그래서 접속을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근데 이런 것도 좀 얘기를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냥 메일로 당신의 소유권이 확인이 되었고 인증 전화번호를 바꿔놨으니까 이제 로그인을 해보세요 라고 얘기를 해주면 참 좋을 텐데 그런 연락조차 없어요. <laughs> 그냥 제가 해보니까 바뀌어있네? 바뀌어있다 라고 해서 접속을 해보니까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부랴부랴 다시 OTP, 백업 코드, 그리고 전화번호, 2차 인증 이메일 이런 것들을 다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죠. 확인을 해보니까 일단은 제일 처음으로 이제 접근을 시도한 거는 우리나라였습니다. 한국에서 시도를 했고, 그리고 등록된 전화번호는 러시아 전화번호였고요. 그리고 IP는 헝가리 거고, 그리고 제 유튜브도 물론이지만 네이버도 해킹을 시도했고, 그리고 페이팔도 해킹 시도했고, 많은 사이트들을 해킹을 시도를 했습니다. 그 중에 이제 가장 큰 목적이 있는 거는 두 가지였을 것 같아요. 제 페이팔을 활용을 해서 이제 결제를 이제 했고요. 그거는 이제 다행히 취소가 됐고, 유튜브를 이제 해킹을 해서 제 영상들을 다 없애버리고, 그리고 코인 방송을 했더라고요. 무슨 시바 이누라는 코인인데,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볼 때 약간 작전 세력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추측을 하는 건데, 그 코인을 띄우기 위한 방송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구독자가 없는 채널로 방송을 하면 이게 끝발이 안 먹히니까, 제가 구독자 7만이었으니까 구독자 7만짜리 유튜브를 해킹을 해서 그걸로 방송을 하면 사람들이 그 코인 방송을 보면서 아, 그래도 구독자 7만짜리 채널에서 이렇게 실시간 방송을 하는 코인이면 좀 신빙성이 있는 게 아니겠는가 라는 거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게 아닐까라고 추측을 합니다. 어쨌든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저는 그 코인이 뭔지도 모르고요. 자, 어쨌든 지금은 제 계정을 되찾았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영상들도 다 공개를 전환을 하면서 다시 되찾으면서 많은 감정들을 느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유튜브에 첫 영상을 올린 지 한 3년 정도 됐을 겁니다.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제가 노력한 것, 어떻게 보면은 제 텃밭이죠. 그거를 읽어왔고 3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래서 이 사람들과 제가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지내왔었던 것들, 그리고 또 유튜브를 하면서 참 하면서도 그런 고마움을 많이 느꼈거든요. 제가 그냥 동네에서 그냥 자전거 타는 아저씨일 뿐인데, 그냥 동네 타는 자전거 타는 아저씨일 뿐이죠. 하지만 행안부 자전거 홍보대사로도 위촉이 되고 서울시 자전거 홍보대사로도 위촉이 되어서 활동도 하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사실상 유튜브 덕분이었는데, 그거를 다 이제 잃어버려야 되는 것인가 라는 생각에 굉장히 멘탈이 많이 무너졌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상상을 해보신다면은 조금은 이해가 가지 않으실까라고 생각이 돼요. 네.
근데 어쨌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 3년 동안 그 밭을 임대를 해서 열심히 농사를 짓고 그 밭도 더 키워가고 그 밭을 사람들이 인정도 해주고 그 밭 덕분에 돈도 조금 벌고 사람들과 이렇게 친해지면서 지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얼굴도 모르고 나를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 그 밭에 울타리를 쳐놓고 내가 들어갈 수 없게 문을 걸어 잠그고, 근데 심지어 토지주는 연락도 잘 안 돼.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얼마나 막막하겠습니까? 그 감정을 제가 느꼈다고 보면 되겠죠. 어쨌든 저는 소를 한번 잃었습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라는 말이 있지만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지 않으면 다시 또 소를 잃게 되겠죠. 물론 또 잃을 수도 있겠다라는 불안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해커가 작정하고 덤비면 2차 인증이고 뭐고 다 필요 없구나라는 걸 이번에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보안을 잘 해놔도 진짜 작정하고 뚫으려고 하면 뚫리겠구나라는 생각을 이번에 다시 한번 했습니다. 그래도 다시 한번 백업 코드나 이런 것도 잘 해놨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겁난다고 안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계속 열심히 또 하기는 해야 되겠죠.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네이버나 다른 사이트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 인증을 스스로 해서 찾을 수 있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특히나 네이버 같은 경우는 내가 주로 활동하는 지역이 아니라면 아예 접근 자체가 원천적으로 차단되게 설정이 또 가능한데 그런 부분이 안 되는 부분은 조금 아쉽기는 해요. 하지만 어쨌든 저는 고통의 그 5일을 지냈고요. 그 5일 동안 또 나름 배운 것들이 있습니다. 저는 군대를 갔다 오면서 하나 배운 게 이 사람의 고통과 이런 인내와 이런 것들이 많은 그 경험과 그리고 사람이 좀 성장할 수 있는 이런 밑거름이 된다라는 좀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 이번에 5일 동안 이 일을 겪으면서 마지막에 제가 이제 이 영상들을 복구하면서 복구를 하고 게시물을 올렸을 때 딱 느꼈습니다. 아, 이거였구나. 뭐였냐면 바로 댓글이었습니다. 제가 영상을 다시 이제 커뮤니티에 복구가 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올렸을 때 댓글이 한 열 몇 개 정도 달렸습니다. 근데 그 댓글을 보는 순간 정말 아, 이게 짠한 마음이 좀 약간 감동이 좀 밀려오더라고요. 이게 유튜브를 하는 재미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댓글을 보면서 사람들과 이렇게 좀 뭔가 대화도 할 수 있고 이런, 그런 게 참 좋은 거구나. <laughs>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한 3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뭐 댓글 달고 제가 대댓글 달고 이런 과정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그냥 뻔한 일상 같은 그런 것처럼 좀 느끼고 했었는데, 이번에 5일 동안 그런 감정을 느끼면서 좀 새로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이게 항상 일상이 반복되면 그 일상 안에서는 그 감사함을 모르게 되는 거잖아요. 건강도 잃어봐야 건강이 중요한 거를 아는 것처럼. 그래서 이번에 좀 그런 거를 많이 느꼈고, 좀 다시 한번 그 여러분들 봐주시는 분들께도 좀 고마움을 다시 한번 좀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마지막으로 좀 이 해킹을 당해서 혼동을 하셨던 분들, 그리고 원치 않는 이상한 코인 라이브 방송 때문에 좀 불편하셨던 분들께 좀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제가 잘못해서 해킹을 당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제 채널 때문에 그렇게 좀 불편을 당하셨다면 그분들께는 좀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쨌든 저는 제 계정을 다시 되찾았으니까 제가 원래 하려던 방식대로 유튜브를 계속 운영하려고 합니다. 참 제가 뭐 자전거를 잘 타는 것도 아니고 뭐 유튜브를 하는 데 있어서 크게 능력이 좋은 사람도 아닙니다. 그냥 지금처럼 그냥 동네 아저씨처럼, 예, 옆집 아저씨처럼 꾸준히 유튜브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다시 찾아서 진짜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어쨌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